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리플, 엑스알피 코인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리플 관련 뉴스를 굉장히 많이들 찾아보고 계실 텐데, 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에스이씨가 뭐 엑스알피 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니 뭐니, 이 거짓된 정보들도 너무나도 많고, 뭐 오 달러 간다, 몇 달러 간다, 이런 이야기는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이런 소식들도 있겠지만 이 사천 원부터 이 구간들을 어떻게 돌파해야 하는지가 바로 핵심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많은 유튜버들이 다루는 시장 상황 브리핑이 아니라 밥만 먹고 코인 시장을 연구하고 찾아보는 제 말이 더 훨씬 더 신뢰 있는 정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매일 업로드하는 제 영상만 보신다면 앞으로 이 전망이 어떻게 흐를지 여러분들도 쉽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비트코인 하락세를 따라서 대부분 많은 알트코인들과 리플 또한 이 하락을 피하지 못했고, 이 좋은 소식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던 상황에, 자, 어제 오늘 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해주면서 이 리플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이 좀 급등을 해줬고요. 이 숏 포지션이 대거 청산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더 중요하게 말씀드릴 부분인 바로 이것, 이것 덕분에 막혀있는 혀를 뚫어버리고 다시금 이 사천 원이나 오천 원 뛰어넘고 단기간에 이 오 달러까지도 쏴버릴 호재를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느 구간에 물려 계시더라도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중요한 소식들을 전달해드리기 전에 먼저 이 지금 다양한 평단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은 것으로 좀 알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시작하는 얘기지만 뭐 삼천팔백 원에 물리, 물리셨다거나 아니면 뭐 사천 원, 아니면 뭐 사천오백 원이나 뭐 구백 원, 사천구백 원까지도 뭐 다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개개인의 평단가에 맞춰서 투자 전략이나 중요한 자료들을 좀 준비해 왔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리플, 이 엑스알피 코인 관련해서 뭐 삼월 주요 뉴스들과 이 추가 급등 호재 일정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개개인의 평단가에 맞춰서 이렇게 삼천삼백 원대부터 시작해서 오천 원대까지 다양하게 각 상한별 맞춤 투자 전략 및 손실 복구할 수 있는 자료들을 준비해 놨습니다. 이 자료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피디에프 파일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린 정보들과 자료들 참고해서 혼자 매도, 매수까지 진행하신 분들이 정말 높은 수익 가져가셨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습니다. 자, 보시면 제 영상을 보고 처음 코인을 사봤는데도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신 분도 계시고요. 이 리플, 이 엑스알피 코인으로 사백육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신 분도 계십니다. 뭐 또 어떤 분은 두 달 만에 계좌 잔액이 다섯 배로 불어났다고도 하시는데, 이렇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장 드리면서 뭐 피디에프 파일이나 실시간으로 상황에 맞게끔 목표가 및 투자 전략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유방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실시간 세계 증시와 경제 뉴스, 그리고 오늘 영상의 주제인 리플 엑스알피 코인까지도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가격 전망, 그리고 최신 소식까지 나오자마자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입장하셔서 그냥 정보만 받아가시면 되는데, 자, 입장하는 방법과 링크까지 전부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 엑스알피 코인이나 뭐 솔라나, 도지코인 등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좀 지연시키면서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조만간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죠. 바로 사월 십육일 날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 판결이 있는데, 이 전문가들은 이때 최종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딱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정말 무슨 일이 벌어질지가 좀 기대가 되는데, 이 리플의 소송이 최종 마무리가 되면서 여기에 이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되면서 출시를 하게 될 것이고, 그 기관들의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현재 트럼프의 의도대로 경기 침체를 만들고 이에 따라 이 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미국 십 년물 국채는 상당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 채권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되면 채권의 가격은 오르고 채권 금리는 하락하게 되어 있는데, 이 경제 불확실성을 키우면서 채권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 하지만 분기말이 다가올수록 주식을 매수하고 채권을 매도할 재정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주가는 상승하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과 기술주들 간의 상관관계를 고려해 볼 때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긍정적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 트럼프는 암호화폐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큰 수익을 보기 위한 이 작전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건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 출범 이후에 미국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이 빠르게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죠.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이 미 상원 은행위원회를 통과했으며 이제 본회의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 법안이 최종 승인이 된다면 이제 암호화폐가 제도권 편입으로 인해서 기관들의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것이며 이 전통금융 시스템과 융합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이 초대형 글로벌 기업들, 뭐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아주 쉽게 진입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점점 코인 시장의 규모는 거대해져 갈 수밖에 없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합법적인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된다면 이는 대중들, 이 개인들에게도 큰 신뢰를 주게 될 것 같고요. 현재는 개인들의 투심이 바닥을 치고 있지만 이는 자연스럽게 개인들의 수요도 증가하게 될 것이며, 특히 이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 시장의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아주 쉽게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렇게 빠르게 규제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 중국의 테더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의 보이지 않는 암호화폐 전쟁, 관세 전쟁 역시 중국과 미국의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가 되어가고 있는 시기에는 암호화폐 전쟁 역시 국가 안보에 큰 위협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테더 사용을 금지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미국은 앞으로 테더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해야 할 텐데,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이 순수 유에스에이 코인 리플, 이 엑스알피 코인이 될 거라는 겁니다.
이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워츠는 리플은 미국 규제상 필요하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동결되거나 압수할 수 있다며 미국 규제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준수 의무를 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리플은 이렇게 미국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채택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맞춰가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앞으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의 디지털 암호화폐, 즉 기축통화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전망이 그려지면서 한 달 뒤인 사월 십육일 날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 판결이 나오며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정말로 블랙록이 곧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는지 가장 빠른 소식들과 이 변동성을 체크해서 제가 전동해 드리도록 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과 함께 현재 리플, 이 엑스알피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개개인을 위한 평단가 맞춤 전략까지 받아보셔서 빠르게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무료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려서 한번 도와드리고 끝나는 게 아닌 꾸준히 좋은 정보 공유하면서 이 외에 다른 좋은 코인들로도 추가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는 분들, 이 투자에 좀 어려움 겪고 있거나 단타나 scalping으로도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를 해왔는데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 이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 일 분 봉부터 삼십 분 봉, 한 시간, 네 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 외환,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그럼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도 사용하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